어딜가든 인기많은 칠십오 세 할머니의 친구가 떠나도 사람 안 마르는 관계법 열 가지. 첫째, 관계의 가지를 유지해라. 모임을 여러 물꼬로 분산하여 물리적인 관계를 늘린다. 둘째, 초면 멘트를 준비해라. 말문만 열면 새 인연이 붙는다. 너도 나도 어색하니 친절한 한마디를 준비해라. 셋째, 내 소식 한 줄을 내주어라. 자랑을 하라는 것이 아니다. 좋은 일, 나쁜 일, 슬픈 일 등을 내주면 남의 소식 한 줄이 돌아온다. 넷째, 모임은 내가 만들어도 된다. 모임에서 초대하는 사람은 중심이 된다. 또 무조건 사람을 많이 모으려는 강박관념은 버려라. 다섯째, 세 사람을 연결해줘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면 연결된 사람들은 다음에 나를 찾게 된다. 여섯째, 기분 좋은 말은 즉시 해줘라. 긍정적인 말에는 힘이 있다. 칭찬은 모임을 키운다. 일곱째, 연령대를 섞어라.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 인맥이 이어진다. 여덟째, 비밀은 묻어둬라. 누군가 비밀을 말하거든 들어두고 말하지는 마라. 안 새는 사람이 신뢰의 허브다. 아홉째, 작은 선의의 습관을 가져라. 작은 간식, 칭찬 메모, 봉사 등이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연다. 마지막으로 추억은 가슴에 묻고 관계는 현재에 둬라. 떠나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떠나간 사람과의 추억은 속 깊이 간직하고 새로운 사람들에게는 꺼내지 마라. 새로운 사람들은 옛 추억에는 관심이 없다. 새 사람들이 들어오도록 마음을 비워라. 모든 사람은 떠날 수 있다. 하지만 내가 닫지 않는 한 새로운 인연은 끝없이 들어올 수 있다. 관계는 운이 아니라 열어두는 습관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